예전에 음악을 할 때 거의 바닥 상태였던 자존감이 사업을 하고 선생님 일을 하면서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자존감이 조금씩 아, 나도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을 많이 한 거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나름대로의 낯도 좀 가리는 편이기도 하고 놀 때 또 재밌게 잘 놀아요. 와이프랑 클럽도 자주 둘이 다녔고 친구들이랑도 항상 함께 많이 갔어요.
그래요.
와이프랑도. 그게 방탕하게 그렇게 생활을 한 건 아니지만 재밌게 <laughs> 믿음 때문에 많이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제 스스로가. 결혼함과 동시에 통금도 사실 제가 정했거든요. 저희 와이프는 술을 안 먹는 사람이거든요. 통금이 없는 제 결혼 생활은 분명히 술을 먹고 늦게 들어오고 이러면서 트러블이 많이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1시까지로 딱 정해버린 거죠.
선생님 스스로 나를 구속해라.
네네. 그래서 지금 제가 스스로 어떻게 보면 구속한 거죠, 저를. 그만큼 저한테 믿음을 주고 믿고 기다려준 와이프를 배신하는 일은 조금이라도 좀 여지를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만든 룰이기도 했고, 그 믿음이 아니었으면은 분명히 저는 지금 이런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내가 이런 투자를 한다거나 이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또 예술하시는 분들은 약간 그 돈에 대해서 급이 낮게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일정 부분 인정을 합니다. 저도 그런 거에서.
네.
왜냐면 저도 돈 귀하다거나 그렇다고 해서 차고 넘칠 만큼 돈을 갖고 다니고 돈을 벌어본 적이 있고 이런 것도 아니었었어요. 그런데 돈에 대해서 엄청나게 귀하게 생각하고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돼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살았었거든요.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돈이 어떻게 늘 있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거지라는 생각을 평생 가지고 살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한편으로는 또 욕심이 많지 않은 부모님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 자수성가라면 자수성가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공장도 일궈내고 하셨지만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남들한테 욕심 부리고 해야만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셨던 분이기 때문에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기 때문에 집 욕심 이런 거를 안 부렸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그게 와이프한테 참 미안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욕심을 부리지 않다가 갑자기 또 실행을 해야겠다고 계기가 된 게?
몇 년 전에 납품을 가다가 제가 이제 회사에서는 화물차를 타고 다니거든요.
네.
사고가 난 거예요. 흙 싣고 다니는 덤프트럭 있잖아요.
네.
덤프트럭이 저를 이제 뒤에서 받은 건데 포터 적재함하고 운전석하고 사이가 이 정도 띄어져 있는데 그게 완전히 붙어버리고 저는 그 자리에서 이제 좀 기절을 한 거죠.
아이고. 큰 사고네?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그래도? 그게 그 짐실력하니 큰데 그걸 다 먹은 거야?
그쵸. 다 완전히 붙어가지고 폐차시키고 그렇게 사고가 나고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몸을, 네.
누워 있는데 안 고쳐지더라고요. 허리가 아프고 목 아프고 한 것들이. 그래서 운동을 시작했죠. 운동을 하면서 허리 통증이라든지 목 통증이 다 제기가 되고, 저희는 제조업 쪽이다 보니까, 그리고 종이 볼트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들어야 되거든요. 힘이 안 들어갔던 것들이 운동을 하면서 다시 서서히 힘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몸의 성과가 있었어요. 컨디션도 좋아지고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회복을 한 거네요.
네, 회복도 많이 되고, 그러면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은 중독적인 상태로 가더라고요.
운동이.
네네, 너무 좋아서 그때 당시 와이프도 요가를 하고 있었고 저도 이제 운동을 계속 하면서 생각하는 것들도 점차 점차 긍정적이 되고 계속 변했어요. 그때 많이 변하고, 그 전부터 책만 읽고 공부만 하던 것들을 하나씩 이제 실행을 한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를 실행을 해보고자 동생이 아동복 쪽을 하고 있었는데, 아동복을 하고 싶었다기보다 뭔가를 판매를 하고 싶었다기보다는 사업을 제 스스로 해보고 싶었어요. 작은 거라도. 뭘 하지? 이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기계 쪽이라든지 업계에 관련된 것들을 좀 고민을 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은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동생이 아동복을 하고 있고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작은 사업부터 해볼 수 있겠다 해서 실행을 했는데, 동생이 도움도 많이 주기도 했지만 나름대로 준비도 하고 공부도 했었고, 시작을 딱 하는 순간에 코로나가 딱 와버린 거죠. 저희가 오픈해서 물건 올린 첫날이 우리나라 마스크 대란이 처음 온 날이었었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때 당시 와이프가 출근하면서 본사 종로 쪽에 있는데 약국들이 많잖아요.
네.
모든 약국이 다 마스크 품절, 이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와이프가 출근하면서 전화를 하더라고요. 여보, 마스크 한번 팔아봐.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떤 물건이든 할 수 있는 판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했고 해놓은 상태라서 급하게 마스크를 구했는데 마스크가 온 거죠. 다행히 저에게. 첫 물건이기도 했고 겁이 있던지라 소량만 이렇게 했는데 그날로 다 완판이 돼버린 거예요.
네.
아, 역시 사람 실행하니까 되는구나, 더 하자. 그 마스크는 그때 딱 그렇게 한번 하고, 그때부터 이제 아동복들이랑 하면서 시장을 매일 나간 거죠. 단 하나의 주문이 들어오더라도 퇴근하고 밤에 새벽시장 오픈하는 시간에 가서 인사도 드리고 어떤 게 있는지도 계속 보고, 그러면서 물건이 없어도 시장을 나가고 그랬더니 조금 조금씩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시장 상인들이. 사실 저도 처음엔 좀 많이 쫄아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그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동대문, 남대문 기가 세고 그들만의 용어를 써야 인정을 해주고 뭐 이런 소문들이 많았는데, 그게 다 결국은 쫄아 있는 내 자신이 만드는 그런 이미지일 뿐이지, 다 사람 상대하는 데라 막상 가서 친절하게 제가 인사도 드리고 하다 보면 그걸 알아주시더라고요. 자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점점 손님도 많아지고.
선생님 안에서 작은 성공을 쌓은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작은 성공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 용기도 생기고 실행하는 것들이 최선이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좋은 성과가 생기고.
아, 예전에 음악을 할 때 거의 바닥 상태였던 자존감이 사업을 하고 선생님 일을 하면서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자존감이 조금씩 아, 나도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을 많이 한 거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음악을 하고 아버지 밑으로 들어왔을 때는 제가 영업을 가든 거래처를 가든 그냥 성격 좋은 사람일 뿐이었지 뭔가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것들이라든지 개선하려고 하지 않았었어요. 그간 아버지가 만들어 놓으셨던 거래처에 왔다 갔다 하고 물건 전해주고 이런 사람일 뿐이었거든요. 그런 작은 성공들을 느끼면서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서 불편하신 건 없는지, 혹시라도 조금 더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건 없었는지, 그런 것들도 많이 하게 된 거죠. 내 사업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사업이 잘 될 때랑 안 될 때, 그리고 그게 매일매일 잘 팔리는 날이 있으면 또 안 팔리는 날도 분명히 있거든요. 저는 세가 나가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도 장사가 안 되는 날은 심적인 쪼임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마음도 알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좋은 가격에 매도를 하고.